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가보자입니다. 오늘은 식품가공기능사 요점정리 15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식품위생학 중 두 번째 식중독에 대해서 요점정리를 시작하겠습니다. 식중독이라고 하는 것은 식품에서 증식하는 세균 또는 세균이 합성한 독소를 함유한 식품을 섭취하였을 때 발생하는 급성 위장염 증상을 얘기합니다. 급성 위장염 증상. 식중독의 분류는 세균성 식중독, 자연독 식중독, 곰팡이독 식중독, 화학물질에 의한 식중독으로 나눠볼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세균성 식중독의 특징과 예방법입니다. 세균성 식중독과 경구 감염병 모두 병원성 세균에 의해 발생합니다. 이 사실 기억하셔야 됩니다. 병원성 세균에 의해 발생한다. 최적 발육 조건은 25에서 40도씨, 사람 신체랑 비슷한 온도죠. pH가 7에서 8, 약 알칼리 상태에서 세균성 식중독이 발생을 합니다. 다음, 세균을 섭취한 감염형과 독소를 섭취한 독소형으로 구분이 됩니다. 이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세균성 식중독에는 감염형과 독소형으로 구분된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 유통기한, 소비기한, 품질기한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유통기한이라고 하는 것은 식품을 소비자에게 판매할 수 있는 법정기한을 얘기합니다. 유통기한. 소비기한은 섭취 시 이상이 없는 최종 소비기간을 얘기합니다. 유통기한보다 소비기한이 조금 깁니다. 다음 품질 유지기한입니다. 식품의 상태가 최상으로 유지되는 기간을 얘기하는 겁니다. 요 세 가지가 다 다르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식중독을 일으키는 주요 미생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살모넬라, 캠필로박터. 캠필로박터는 처음 듣는 얘기고, 이 살모넬라는 많이 들어봤죠? 그러니까 생닭이나 계란, 감염된 식이나 어육, 즉 단백질 쪽에서 이제 감염이 되는 게 살모넬라입니다. 다음 두 번째, 장출혈성 대장균입니다. 장출혈성 대장균은 쇠고기 분쇄육에 있습니다. 쇠고기 분쇄육. 다음 황색 포도 상구균 독소, 복합 조리식품에서 나온답니다. 황색 포도상구균 독소. 그 다음에 세레우스균 아포미 독소는 밥, 특히 볶음밥에서 많이 있답니다. 그 다음에 클로스트리움과 퍼프린젠스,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발음도 잘 안 됩니다. 가열 조리식품에 있답니다. 이 까맣게 돼 있는 부분은 그냥 한번 기억해 주시면 돼요. 아니, 읽어만 보시면 되고, 요 중에서 특별히 기억해야 될 거는 비브리오균입니다. 비브리오균은 수산물에서 중독된다. 수산물로 인해서. 다음 노로바이러스는 생귤과 물입니다. 생귤과 물. 그래서 물 수질 검사 항목에 노로바이러스 항목이 있습니다. 이거 반드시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비브리오균은 수산물, 노로바이러스는 생굴과 물, 살모넬라는 생닭, 계란, 감염된 식어육, 장출혈성 대장균은 쇠고기 분쇄육, 황색 포도상구균은 복합조리식품, 세레우스균은 밥, 볶음밥, 클로스트리움 퍼프린젠스는 가열조리식품. 이렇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세균성 식중독입니다. 세균성 식중독 중에 감염형 식중독의 종류를 알아보겠습니다. 자, 감염형 식중독에는 장염 비브리오균과 살모넬라균, 병원성 대장균, 웰치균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첫 번째 장염 비브리오균은 그람 음성균이고 무포자 통성 혐기성 간균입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쭉 읽어서 알려드릴 건데 실제로 외우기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냥 이런 게 있다, 이런 게 있다는 것만 알아두시면 되고 그냥 정신 바짝 차리고 한번 들어주는 정도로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장염 비브리오균은 그람 음성균, 무포자 통성 혐기성 간균입니다. 자, 어패류를 생식하면 오고, 이건 기억하셔야 돼요. 어패류를 생식하면 걸리고 젓갈류에서 올릴 수 있고 60도씨에서 10분 가열로 사멸합니다. 60도에서 10분 가열로 사멸하고, 자, 다음 살모넬라균은 그람 음성균, 통성 혐기성 간균, 주모성 편모를 갖고 있다. 뭐 어렵습니다. 어려워요. 자, 이런 것들은 가금류 10에서 30% 정도는 가금류에서 어육, 달걀 및 유제품에서 올 수 있고 60도씨에서 20분 가열로 사멸시키게 된답니다. 5도씨 이하에서 보존해야 안전하답니다. 다음 병원성 대장균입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자, 병원성 대장균은 그람 음성균이고 무포자 통성 혐기성 간균이며 베로독소를 생성합니다. 베로독소. 자, 유당을 발효시켜 산과 가스를 생성, 잠복기는 10에서 30시간입니다. 자, 대장균이 유당을 발효시킨다. 그래서 산과 가스를 생성시킨다. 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감염원은 환자 및 보균자의 대변, 불안전하게 조리된 소고기 분쇄육에 이게 감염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익혀서 섭취하거나 손 청결을 유지하고 75도씨 이상 가열을 하면 사멸합니다. 자, 다음 웰치균입니다. 웰치균은 그람 양성 포자 형성을 하고 편성 혐기성 간균입니다. 아까 위랑 좀 다릅니다. 통성 혐기성 간균과 다른 겁니다. 편성 혐기성 간균이고, 자, 집단 조리 식중독균으로 불리게 됩니다.
그래서 기름에 튀긴 식품이나 식육 가공품에서 이제 옮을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여시니아균입니다. 여시니아균, 그람 음성, 무포자 통성 혐기성 단간균이고, 자, 돼지, 소, 쥐 등 동물과 접촉 시 감염됩니다. 70도 이상에서 3분 가열 시 사멸합니다. 캠필로박터균입니다. 캠필로박터균은 그람 음성 무포자 나선형 간균이고 미기호성입니다. 소, 닭, 돼지 등의 배설물에서 검출되고 60도씨 이상에서 완전히 익혀 섭취를 해야 합니다. 자, 다음에 리스테리아균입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리스테리아균, 그람 양성 통성 혐기성 무포자 간균이고 냉장 온도에서 증식을 합니다. 즉 추운 데서도 얘는 증식을 한다 그 얘기입니다. 자, 염도가 6% 호염균입니다. 호염균 이상에서 생육을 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짠 데서도 리스테리아균은 산다 이 뜻입니다. 또한 이제 리스테리아균은 임산부 유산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잠복기가 12시간에서 2개월까지 굉장히 길게 합니다. 65도씨에서 5분 가열로 사멸시키고 비살균 우유를 먹는 것을 금지해야 됩니다. 즉 리스테리아균은 비살균된 우유에서 걸립니다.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은 독소형 식중독의 종류입니다. 독소형 식중독균. 자, 독소형에는 황색 포도상구균이 있습니다. 황색 포도상구균은 그람 양성 통성 혐기성 구균이고 내열성 독소를 생성합니다. 건강한 사람의 30에서 50%가 보균자입니다. 이 얘기는 무슨 이야기냐면 2명 중 1명은 황색 포도상구균을 갖고 있다 그 얘기입니다. 이게 이제 적당한 그 환경이 처해지면 이게 발현한다 그 얘기죠. 자, 내열성 장 독소를 생성합니다. 자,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황색 포도상구균은 120도씨에서 20분간 가열하여도 파괴되지 않습니다. 이거 시험에 나옵니다. 시험에 굉장히 자주 나옵니다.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얘를 없애려면 210도씨에서 30분 가열로 파괴를 시켜야 됩니다. 210도씨에서 30분 가열로 파괴됩니다. 그 독소 자체는 그렇다는 얘기고, 자, 균 자체는 80도씨에서 10분 가열을 하면 사멸합니다. 자, 이거는 이제 냉장 보존, 피부 화농성 질환자가 조리를 하는 것을 금지해야 되고, 손이나 조리기구 청결을 굉장히 유지를 해야 하는 게 중요하다. 그 뜻입니다. 다음, 보톨리눔균입니다. 보톨리눔균. 요게 시험에 가끔 나옵니다. 보톨리눔균. 포자를 형성하는 그람 양성 편성 혐기성 간균입니다. 자, 신경독소인 뉴로톡신, 신경마비 증상, 통조림에서 주요 발생한다. 이거 초록색으로 칠해야 되는데 못 칠했습니다. 자, 통조림에서 주로 발생하는 균은 보톨리눔균입니다. 보톨리눔균. 이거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도 아포를 완전히 살균하려면 120도씨에서 4분 이상 가열해야 합니다. 아질산 나트륨을 첨가를 해서 아포 발화나 증식을 억제하는데 아질산 나트륨을 첨가합니다.
자, 다음은 세레우스균입니다. 세레우스균은 그람 양성 간균이고 호기성, 통혐기성 균입니다. 자, 토양 세균으로 농장, 산 등 자연계에 광범위하게 존재하며 불완전한 열처리로 발생을 합니다. 자, 식품 제조 후 2시간 이상 방치하면 생길 수 있습니다. 이거 기억하세요. 세레우스균. 자, 이 중에서 독소형 식중독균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황색 포도상구균이 120도씨에서 20분간 가열해도 파괴되지 않는다는 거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고요. 보툴리눔균이 통조림에서 주로 발생한다는 거, 이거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다음 기타 식중독입니다. 자, 기타 식중독에는 알레르기성 식중독과 바이러스성 식중독이 있어요. 자, 알레르기성 식중독에는 프로테우스 모르가니, 프로테우스 모르가니라고 하는 게 있는데 처음 들어보는 말인지 무슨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자, 바이러스성 식중독에는 노로바이러스가 있습니다. 이거 이해해 두셔야 돼요. 자, 노로바이러스는 바이러스성 식중독이다. 노로바이러스 당연한 얘기죠. 바이러스성 식중독. 자, 장염 바이러스로 전염성이 굉장히 강하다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세 번째, 자연독 식중독입니다. 자연독 식중독. 이건 식물성 자연독과 동물성 자연독으로 나눌 수 있는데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 시험에 100% 나옵니다. 100%. 단 한 번도 안 나온 적이 없어요. 무조건 외우셔야 됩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자, 아주까리. 이거 피마자죠. 아주까리는 리신. 자, 독버섯은 아마니타 톡신 및 무스카린, 감자싹에는 솔라닌이 있고 썩은 감자에는 셉신이 있습니다. 자, 청매 씨앗에서는 아미그달린이 있고 동미나리에는 시쿠톡신이 있습니다. 자, 목화씨에는 고시폴이 있고 복어에는 테트로도톡신이 있습니다. 자, 이걸 이 순서대로 전체 외워야 되는데 이게 외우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외웠냐면 아주리신 이렇게 외웠습니다. 아주리신, 버섯 아마, 매실아미, 감솔석셉, 미나시쿠, 목고복대 이렇게 외웠습니다. 아주리신, 아주까리 리신, 버섯 아마, 독버섯은 아마니타 톡신이 있습니다. 아마니타 톡신과 무스카린이 같이 있다는 거. 그 다음 매실아미, 청매 씨앗이죠. 매실아미. 매실아미에서 아미는 아미그달린입니다. 이게 아마니타 톡신과 아미그달린을 헷갈리면 안 됩니다. 자, 감솔석셉 같은 경우는 이제 두 개를 섞어놨는데, 자, 감자싹에 솔라닌이라는 게 생기는데, 솔라닌은 감자를 햇빛에 두면 감자 껍질이 퍼렇게 됩니다. 거기에 솔라닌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제 감자싹에 솔라닌이 생긴다는 건 뭐 외우지 않아도 알 수 있는 거고, 이 썩은 감자에는 셉신이라고 생기는 건데, 이 잘 외워지지 않습니다. 이게 쌍시옷 쌍시옷이야. 썩셉. 그냥 이렇게 외우세요. 감솔 썩셉. 다음에 이제 이제 미나리. 이 동미나리죠. 동미나리. 미나리는 이제 시쿠톡신이 있습니다. 미나시쿠, 미나시쿠. 이게 우선 일본어 같죠? 이게 미나시쿠. 다음에 이제 목고복태입니다. 목고복태. 자, 목화씨에는 고시폴이에요. 고시풀 아닙니다. 고시폴. 목화씨의 고시폴. 다음에 이제 복어에는 테트로도톡신이 있다는 건 누구나 다 알아. 외우지 않아도 다 압니다. 그래서 두 개를 묶어 놓은 거예요. 근데 이제 복어 속에 테트로도톡신이 많은 순서를 같이 외우셔야 됩니다. 테트로도톡신은 난소에 가장 많고 그 다음에 알, 그 다음에 내장, 피부 순으로 있습니다. 난소, 알, 내장, 피부 순으로 그 테트로도톡신 함량이 많은 순서다. 이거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자, 중요하니까 다시 한번 반복하겠습니다. 아주리신, 버섯아마, 매실아미, 감솔 썩새, 미나시쿠, 목고복대. 제가 몇 번 강조드려서 말씀드리지만 이걸 컴퓨터 앞에 앉아서 이렇게 공부하시면 절대 공부 안 됩니다. 제가 몇 번 반복했지만 이 파일을 이 영상 올라와 있는 뭐죠? 재생 목록을 제가 다 저장을 해놨거든요. 재생 목록을 다운을 받으셔가지고 출퇴근할 때 자동차로 타고 오래 어딘가를 돌아다닐 때, 그죠? 많이 돌아다니잖아요. 돌아다닐 때 뭐 음악을 조용히 듣고 다니는 것도 좋지만 정말 중요한 거는 이거를 매일매일 듣는 겁니다. 매일매일. 매일매일 반복해서 들으면 아무리 돌대가리라도 각인이 돼. 한번 각인이 되면 절대 잊어먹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올해 2023년도 5월 달이고요. 올해 시험 2차 시험 2차인가요? 뭐 시험이 6월 말에 있어요. 그럼 아직까지도 한 달 이상 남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전부 다 계속해서 반복해서 듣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꼭 그렇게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곰팡이 독소의 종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곰팡이 독소. 자, 곰팡이 독소는 비감염형으로 사람, 동물 사이에서 전파되지 않습니다. 곰팡이 독소는 사람과 동물 사이에서 전파되지 않습니다. 이거 기억하시고요. 자, 곰팡이 독소 중에 가장 중요한 거 아플라톡신입니다. 아플라톡신 시험에 무지하게 나옵니다. 자, 이 아플라톡신은 쌀, 보리, 옥수수, 땅콩, 수수, 면실, 즉 보통 이제 그 탄수화물이 많은 그런 곡류에 생깁니다. 보통 아플라톡신이 감염이 되면 간암이나 간장애, 면역 독성에 걸리게 됩니다. 이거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다음 오클라톡신입니다. 오클라톡신, 뭐 톡신 엄청 많습니다. 아주 아무리 어려워도 이걸 외우셔야 됩니다. 오클라톡신. 자, 여기는 오클라톡신은 곡류, 두류, 향신료, 코코아, 커피, 맥주, 와인, 건조과일, 돈육, 없는 데가 없어요. 이 오클라톡신은 굉장히 많은 종류의 식품 중에 이 오클라톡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클라톡신에 감염이 되면 신장암, 신장장애, 면역독성, 최기 형성입니다. 이 최기 형성이라는 게 뭐냐면 이제 엄마가 먹고 태아에 옮긴다 이 뜻입니다. 최기 형성이라고 하는 게. 그래서 이게 굉장히 안 좋은 겁니다. 그래서 아플라톡신도 이렇게 따로 기억하시는 것도 좋지만 오클라톡신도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플라톡신도 암을 발생시키고 오클라톡신도 신장암을 발생시킵니다. 자, 세 번째 파툴린입니다. 파툴린 되게 중요한 건데 보통 사과 주스를 만들게 되면 파툴린 검사를 의무적으로 해야 됩니다.
사과에 시커멓게 눌린다, 썩은다든지 거기에 파툴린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과를 아무리 잘 도려내도 너무 많은 그 좋지 않은 사과를 사용하면 이 파툴린이 굉장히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보통 사과 가공 공정 중 썩은 사과는 과감하게 버려야 됩니다. 이 도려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자, 파툴린 같은 경우는 사과나 사과 가공품에서 많이 생기는 건데 뇌폐 부종이 생깁니다. 그다음 소화기 장애, 굉장히 배탈이 심하게 난다 그 얘기죠. 그 다음에 뭐 중요한 건 아니지만 이제 푸모니신이라는 게 있어요. 푸모니신, 이건 옥수수에서 나는 건데 이게 말에 뇌백질 연화증 생기고 돼지 폐수종, 간암을 일으키기도 한답니다. 이것도 이제 암에 걸린다는 얘기죠. 자, 다음은 제랄레롤이라는 게 있어요. 제랄레롤. 이건 이제 보리, 율무, 옥수수에 보통 나타나는데 내분비 장애 물질이기도 합니다. 그냥 알아만 두세요. 그 다음 데옥시발레놀하고 니발레놀이라는 게 있어요. 이건 뭐 이름도 어렵습니다. 이 역시 옥수수, 보리, 쌀 이렇게 생기는데 소화기 장애 및 면역 독성이 있다. 이렇게만 한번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 화학물질과 식중독입니다. 화학물질과 식중독. 자, 화학물질과 식중독 중 유해 금속, 중금속에 의한 중독입니다. 자, 비소, AS, CD, 카드뮴, 수은입니다. 자, 비소 같은 경우는 크게 시험에 나오지 않는데 이 카드뮴하고 수은은 시험에 엄청 나옵니다. 자, 카드뮴은 이따이따이병, 수은은 미나마타병입니다. 이 미나마타병은 금속 재련소, 중금속 유출로 나오는 거죠. 시험에 무지하게 나옵니다. 자, 볼까요? 카이, 수미입니다. 카이, 수이, 수미, 수미. 우리 김수미 씨 아시죠? 자, 김수미 씨 수미, 카이, 가수 카이입니다. 이렇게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이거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자, 납은 빈혈, 알루미늄하고 크롬도 중독 증세를 보인다고 합니다. 자, 다음은 농약에 의한 중독입니다. 자, 농약의 독성은 반수치사량 LD50으로 표기합니다. 이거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반수치사량 7일에서 14일 동안 반수치사량에 다다르면 농약 독성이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농약의 일일 섭취 허용량 ADI라고 표현합니다. ADI는 농약을 일생 동안 섭취하여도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는 농약의 최대 양을 얘기합니다. 양량. 이게 뭐냐라고 시험에 나옵니다. 그게 농약의 일일 섭취 허용량을 얘기하는 겁니다. 시험 문제가 보기가 아주 아리까리하게 많이 나옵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다음은 환경오염 물질에 의한 중독입니다. 자, 다이옥신. 자, 고엽제의 주성분이며 제초제, 오염된 육류 및 채소, 소각로의 배출가스 등에서 배출되는 환경 호르몬입니다. 다이옥신. 그다음 비스페놀 A, 음료수 캔의 내부 코팅제에서 나옵니다. 이 얘기를 들으니까 좀 섬찟하더라고요. 음료수 캔의 내부 코팅제에서 우러나온다 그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커튼의 방염 처리제 등에 이걸 사용한대요. 비스페놀 A. 그 다음에 폴리염화 비닐.
폴리염화 바이페닐. 헷갈립니다. 폴리염화 비닐하고 폴리염화 바이페닐이 있는데 하여튼 이거는 윤활유나 가소제, 염료 등 난분해성입니다. 그 다음 스티렌 중합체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컵라면 용기에 나온답니다. 플라스틱 제조의 원료가 되는 거랍니다. 뭐 이 얘기 듣고 나니까 컵라면을 먹기 싫어지더라고요. 자, 이제 벤조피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벤조피렌. 식품의 제조, 가공, 저장 중에 단백질이 변형되어 생성되는 발암물질입니다. 이 발암물질. 자, 다음 중 발암물질인 것은 이렇게 시험 문제에 나온 걸 내가 본 적이 있어요. 벤조피렌. 벤조피렌 기억하세요. 다음 식품 첨가물의 종류와 안전성 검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보존료입니다. 보존료. 방부제죠. 자, 보존료에는 데히드로초산과 소르브산, 안식향산, 프로피온산이 있다고 조금 전에 아까 말씀드렸죠, 제가. 자, 보존료 중에 데히드로초산, DHA는 치즈, 버터, 마가린류 보존료에 사용을 하고, 소르브산은 치즈, 식육 가공품, 염분 함량의 8% 이하의 젓갈류, 그 다음에 건조 과실류, 과실주 등에 사용을 합니다. 다음 이제 벤조산인 안식향산은 오이, 초절임, 마요네즈, 잼류, 과실, 채소류, 탄산음료, 간장 등의 안식향산을 사용합니다. 다음 프로피온산은 빵이나 치즈, 케이크, 과자 등에 사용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치즈에는 데히드로초산, 소르브산, 프로피온산을 다 쓸 수 있어요. 안식향산만 쓰지 않습니다. 여기 시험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다음 중 치즈에 사용할 수 없는 보존료는 정답은 안식향산이죠. 다 산화 방지제입니다. 자, 공기 중에 산소에 의해 일어나는 변질을 산화 얘기하는 건데, 산화 방지제에는 에리소브르산, 디부틸 히드록시톨루엔, 뭐 발음도 잘 안 됩니다. 뷰틸 히드록시 아니솔, 몰식 사센 프로필, 뭐 이런 것들이 있답니다. 그냥 읽어본 거예요. 시험에 안 나옵니다. 자, 식품의 품질 개량, 유지에 사용되는 첨가물에는 자, 밀가루 개량제는 과산화 벤조일, 시험에 엄청 나옵니다. 자, 과산화 벤조일. 자, 밀가루 개량제로 쓸 수 있는 것은 과산화 벤조일이다. 그러면 쓸 수 없는 것은 롱가릿입니다. 롱가릿. 이게 문제가 엄청 돼서 지금은 쓰지 않습니다. 롱가릿. 다음 품질 개량제입니다. 품질 개량제, 식품의 점탄성, 보수성, 결착성 등을 증진하는데 이 품질 개량제를 씁니다. 이 품질 개량제는 인산염, 중합, 축합 인산염을 사용을 합니다. 자, 다음 유화제입니다. 유화제는 물과 기름을 혼합할 때 쓰는 것 대수레시틴이 여기 속하고, 자, 호료는 식품의 점성과 안전성을 향상할 때 햄 소세지의 결착 보수제로 알긴산 나트륨을 씁니다. 자, 천연 호료에는 전분, 글루텐, 아밀로펙틴, 펙틴, 알긴산, 젤라틴.
이런 게 있습니다. 자, 이형제에는 잘 떨어지게 한다는 얘기죠. 빵 반죽을 분할기에서 분할할 때, 구울 때 잘 달라붙지 않게 하는데 유동 파라핀을 씁니다. 자, 품질 유지제로서는 식품의 습윤성과 신전성을 부여하는 겁니다. 폴리프로필렌 그리콜, 그죠? 뭐 만두피 제조할 때 잘 늘어나라고 쓰는 겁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식품의 품질을 좋게 하는 첨가제가 있어요. 좋게 하는 첨가제. 이거 오른쪽에 있는 거 까만 거 외울 필요 없습니다. 자, 그냥 좋게 하는 첨가제, 조미료, 감미료, 산미료, 발색제, 표백제, 팽창제가 있다는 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시간 있을 때 오른쪽 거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시간이 조금 길어졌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